BMW 디젤 타신다면 주목! 부품 정보는 블로그에 게시하였습니다. 구미에서 방문하셨습니다. 탈거한 좌측 인터쿨러 호스. 항상 그랬듯 잘라줍니다. 교환하실 때 좌우 같이 교환하시면 더 좋습니다. 만 비용적인 것도 있기에 엔진오일 교환할 때 점검 받으시고 연식 및 주행거리 참고하여 한 번쯤 교환해 주시는 것이 비상 상황을 예방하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물론 값비싼 DPF에도 좋습니다. 인터쿨러 세척도 같이 하면 금상첨화입니다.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